일부 전립선암 기본 이해와 초기 경고 신호 다섯 가지. 오늘은 남성분들 꼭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내분들, 사랑하는 남편 아버지를 위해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세요. 왜냐하면 전립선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는 암, 그리고 한국 남성에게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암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통증도 거의 없고 소변 문제도 나이 때문이겠지 하고 넘기다가 뒤늦게 발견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하지만 반대로 초기에만 발견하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치료가 잘 되는 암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보입니다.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전립선은 어디 있고 어떤 역할을 할까? 전립선은 남성의 방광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그리고 요도를 감싸고 있는 형태로 존재해요. 쉽게 말하면 소변이 지나가는 길목을 꼭 잡고 있는 작은 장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립선은 정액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정시 정액의 삼천사십 퍼센트 정도를 전립선이 만들어주기 때문에 성기능과도 굉장히 밀접한 기관이에요. 그래서 전립선에 이상이 생기면 소변 흐름이 달라지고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되고 성기능에도 변화가 생기고 통증이 생긴다면 골반 깊은 곳에서 느껴짐, 즉 소변 성기능 골반 통증, 이 세 가지가 대표적 신호입니다. 전립선암이 조용한 암이라 불리는 이유. 전립선암은 초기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립선은 빈 공간이 많아 종양이 조금 자라고 있어도 티가 잘 나지 않아요. 그리고 아프지도 않아요. 신경이 거의 없는 부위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어, 좀 이상한데 하고 느낄 수 있는 신호가 거의 없는 게 특징이에요. 대부분은 아래와 같이 생각하며 넘깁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전립선 비대증이겠지. 그냥 요즘 컨디션이 별로인가. 이렇게 넘어가면 발견 시기는 이미 삼기 사기가 되어버리죠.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초기 신호 다섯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남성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전립선암 초기 경고 신호 다섯 가지. 자, 지금부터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다섯 가지 신호 하나씩 깊이 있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소변 줄기가 약하거나 가늘어지거나 끊기거나. 이건 시니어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경험하는 변화입니다. 소변이 전에 비해 힘이 없네. 가는 실줄기처럼 나오네. 중간에 뚝뚝 끊기는 느낌이야. 마지막에 힘을 줘야 겨우 나오네. 이런 변화들이 있다면 단순 비대증일 수도 있지만 전립선암 초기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 전립선이 요도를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양이 아주 조금만 커져도 요도가 눌리면서 물길이 좁아지는 현상이 생기죠. 원래 소변 줄기는 수도꼭지 물처럼 쭉 시원하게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물길이 좁아진 수도관은 물을 틀면 뚝뚝 약하게 나오죠. 전립선암도 똑같아요. 비대증과 암의 차이는? 비대증은 대표적으로 아침에 약간 불편함 정도, 약 먹으면 좋아짐. 하지만 전립선암은 점점 악화됨, 약 먹어도 해결되지 않음. 여기서 삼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절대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잦은 배뇨, 야간뇨 밤중 이 회 이상, 배뇨 후 잔뇨감. 이 증상은 많은 남성분들이 그냥 노화라고 착각하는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특히 이런 변화들이 있나요? 화장실 자주 가지만 실제로 소변은 조금, 밤에 두 번 이상 일어나서 소변 봄, 보고 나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 방광이 덜 비워진 느낌, 화장실 직후에 또 가고 싶음. 이런 잔뇨감은 전립선암에서 가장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 변화 중 하나입니다. 왜 밤에 더 심해질까? 자면서 방광의 수축이완 패턴이 달라지는데 전립선이 커지거나 종양이 있으면 방광이 충분히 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야간뇨가 생겼는데 갑자기 악화되면 암 가능성까지 의심해야 합니다. 노화는 천천히 진행되지만 암은 갑자기 진행됩니다. 세 번째, 소변 또는 정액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 이건 절대 넘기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잔뇨감보다 소변 줄기보다 피가 먼저 보인다면 우선 전립선암부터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정액에 피가 보이는 경우는 많은 남성분들이 일시적인 염증이겠지 하고 넘기지만 전립선에 종양이 생기면 혈관이 쉽게 손상되면서 피가 섞일 수 있어요. 통증 없이 피가 보일 때 암 가능성이 더 큽니다. 네 번째, 허리 엉덩이 골반 깊은 곳 통증. 전립선은 골반의 가장 깊은 곳에 있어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허리와 엉덩이로 퍼져요. 이 통증은 근육통과 다릅니다. 특징. 오래 누워 있어도 안 나아짐. 마사지에도 별 효과 없음. 엉덩이 깊숙한 골반 통증.
허리에서 뻗치는 듯한 방사통. 특히 통증이 한쪽으로만 오래 지속된다면 전립선 주변 골 조직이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근육통은 며칠 지나면 자연적으로 호전되지만 전립선 관련 통증은 이, 삼 주 이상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발기력 저하, 사정시 통증, 정액량 감소. 전립선암과 성기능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전립선은 정액의 상당 부분을 만들기 때문에 암이 생기면 정액량이 자연스럽게 줄거나 사정할 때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또한 암이 신경과 혈류 흐름에 영향을 주면 발기력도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갑자기 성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면 그건 단순한 노화 신호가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신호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무조건 비뇨의학과를 방문해서 간단한 피에스에이 검사를 받으세요. 피에스에이는 채혈 한 번이면 끝나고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초기 발견이 곧 생명선입니다. 이 부 전립선암이 조용히 진행되는 이유 비대증과의 결정적 차이. 여러분, 일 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립선암은 겉으로 보이는 증상이 거의 없이 조용히 아주 오랫동안 진행됩니다. 특히 오늘 다룬 다섯 가지 초기 경고 신호는 몸이 보내는 정말 중요한 에스오에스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궁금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조용히 자라서 늦게 발견되는 걸까? 전립선 비대증과 증상이 너무 비슷한데 어떻게 구별하나? 대체 어떤 과정을 거쳐 암이 진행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부터는 전립선암의 진행 방식, 구조적 특징, 그리고 비대증과의 차이를 아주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핵심이에요. 전립선암이 조용히 자라는 과학적 이유. 전립선암은 거의 대부분 주변에 신경이 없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 몸의 통증은 대부분 신경이 손상되거나 압박될 때 느껴지는데 전립선의 초기 종양이 생기는 부위는 신경이 빈약하기 때문에 암이 자라고 있어도 몸이 아프다고 느끼지 않아요. 그래서 통증 신호가 없다. 암이 꽤 커질 때까지 아무렇지 않음. 그래서 나 아직 괜찮아라고 착각함. 실제 발견 시기는 이미 늦음. 이건 마치 집안 구석에서 서서히 물 새고 있는데 겉으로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안 들리는 것과 비슷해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넘기다가 천장 넓게 젖어버린 후에야 문제를 발견하게 되죠. 전립선암의 초기 과정이 바로 이런 구조입니다. 전립선의 구조가 늦게 발견으로 이어진다. 전립선은 주먹 한 반 정도 크기의 작고 단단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내부 구조를 보면 대부분이 빈 공간, 액체 주머니, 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즉, 종양이 자라도 공간적 여유가 있어 통증이 거의 없음. 전립선 내부의 회색지대가 문제. 대부분의 전립선암은 회색지대 피지라고 불리는 외곽 부위에서 발생합니다. 이곳은 공간이 넓고 신경이 거의 없고 종양이 커져도 요도를 당장 압박하지 않음. 그래서 소변 이상도 늦게 시작되고 통증도 거의 없음. 이게 전립선암이 늦게 발견되는 가장 근본적인 구조적 이유입니다. 전립선비대증과 전립선암, 뭐가 다른가? 전립선비대증과 전립선암은 병의 원인은 완전히 다르지만 겉으로 보이는 증상들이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남성들이 암의 초기 신호를 비대증으로 착각하고 병원에 늦게 오는 거예요. 지금부터 차이를 아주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발생 위치가 완전히 다르다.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의 중심부에서 시작. 요도를 거의 즉시 압박. 초기부터 소변 이상이 나타남. 전립선암, 전립선의 바깥쪽에서 시작. 요도를 바로 건드리지 않음. 증상이 거의 없음. 즉, 비대증은 소변 문제 먼저, 암은 몸이 조용하다가 갑자기 악화. 속도 차이가 극명하다. 비대증 느림. 오 년에서 십 년에 걸쳐 서서히 커짐. 암 종양마다 다르지만 갑자기 빠르게 커지는 순간 존재. 특히 악성도가 높으면 몇 달 사이에도 크기가 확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몇 달 전엔 괜찮았는데 요즘 갑자기 소변이 너무 불편해졌다. 이런 경우라면 암 가능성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비대증은 약물로 호전, 암은 약물 반응 없음. 비대증은 알파 차단제, 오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 이런 약을 먹으면 대부분 이 주에서 사 주 내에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암은 약 먹어도 호전이 없음. 시간이 지나면 더 악화됨. 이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통증 여부, 비대증, 통증 거의 없음, 뻐근함 정도, 암, 초기엔 통증 없음 진행되면 허리, 엉덩이, 골반, 다리 방사통 이런 형태로 나타남. 전립선암이 진행되면 어디로 퍼질까? 전립선암은 전이 성향이 아주 뚜렷합니다. 특히 세 곳, 뼈, 가장 흔한 전이 부위입니다. 그래서 허리, 골반, 다리로 통증이 나타나죠. 림프절, 하복부 림프절이 붓고 다리가 붓거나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폐와 간, 늦게 발견될수록 주요 장기로 전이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이런 전이 과정 때문에 전립선암은 초기 발견이 생명선이라는 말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한국 남성에게 전립선암이 급증하는 이유 아주 중요. 한국은 이십 년 전만 해도 전립선암이 흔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현재는 가장 빠르게 늘어나는 암 일, 이 위권을 계속 차지합니다. 왜일까? 식습관 서구화, 고기, 지방, 가공식품. 이 조합은 전립선암 위험을 두세 배 올립니다. 평균 수명 증가, 팔십 세 가까이 사는 시대 고령암 급증, 운동 부족, 골반 혈류 정체 전립선 건강 악화, 대사증후군, 비만 증가, 복부지방은 전립선에 직접적 영향을 줌. 피에스에이 검사 인식 부족, 정기검사를 받는 남성이 여전히 너무 적음. 이 모든 요인이 합쳐져 한국은 지금 전립선암 급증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여러분, 전립선암이 조용히 진행되는 이유, 비대증과의 차이, 그리고 한국 남성에게 급증하는 이유까지 지금까지 아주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소변 통증성 기능 변화가 왜 중요한 신호인지, 그리고 약을 먹어도 낫지 않을 때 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완벽히 이해하셨을 거예요. 이제 다음 삼 부에서는 피에스에이 검사의 모든 것, 생활습관과 식단, 재발을 막는 방법, 언제 병원에 꼭 가야 하는지까지 실제 건강을 지키는 실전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삼 부 피에스에이 검사, 예방관리, 생활습관, 재발방지, 마무리. 여러분, 이 부에서 전립선암이 조용히 진행되는 이유와 전립선 비대증과 암의 차이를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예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지금 이 순간부터 지킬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인 부분들입니다. 특히 피에스에이 검사, 그리고 전립선암을 예방하고 조기 발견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은 많은 남성분들이 알지만 정확히는 모르는 부분입니다. 오늘 삼 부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전립선암에 관한 정보를 정말 완벽하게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피에스에이 검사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에스에이 검사란 전립선 특이 항원 검사입니다. 전립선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을 채혈로 측정하는 검사예요. 전립선암이 생기면 이 수치가 증가합니다. 검사 방법.
피 한 번 뽑으면 끝. 일, 이 분. 금식 필요 없음. 검사비는 병원마다 이만 원에서 삼만 원 내외. 건강검진에 포함되기도 함. 정말 간단하죠. 정상 수치 기준. 대체적으로 다음 기준을 많이 사용합니다. 영에서 이 점 오 엔지엠엘 정상권, 이 점 오에서 사 점 영 경계 영역 추적 필요, 사 점 영 이상 정밀검사 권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나이별 기준이 더 정확하다. 전립선은 나이가 들수록 원래 커집니다. 그래서 나이별 정상 기준도 따로 존재합니다. 사십 대 이 점 오 이하, 오십 대 삼 점 오 이하, 육십 대 사 점 오 이하, 칠십 대 육 점 오 이하. 이 범위를 넘으면 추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피에스에이가 높다고 모두 암인가? 아닙니다. 피에스에이 상승 원인은 다양해요. 전립선 염염증, 전립선 비대증, 특정 운동자전거, 사정 직후, 방광염. 하지만 중요한 건 암이 아니더라도 높아진 원인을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피에스에이가 낮아도 암이 있을 수 있다. 이게 더 중요한 사실이에요. 전립선암은 종류가 다양해서 피에스에이가 많이 안 올라가는 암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피에스에이만 믿고 정상이라 괜찮다는 결론은 절대 금물. 반드시 의사가 전체적인 위험 요인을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피에스에이가 정상이어도 경계해야 함. 피에스에이 검사는 누구부터 언제 받아야 할까? 기본 기준. 오십 세 이상 모든 남성 매년 일 회. 가족력 아버지 형제 있으면 사십오 세부터 시작. 고지방식, 비만, 흡연, 운동 부족, 사십 대 후반부터 권고. 가족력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전립선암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가 유전이에요. 가족력이 있으면 위험이 두 배에서 네 배 증가합니다. 특히 아버지가 전립선암이면 결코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 신호가 보이면 바로 비뇨의학과 가야 한다. 여기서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부분이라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소변 줄기가 갑자기 약해졌다. 갑자기 변화했다면 암 가능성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야간뇨가 갑자기 늘었다. 노화는 천천히, 암은 갑자기입니다. 피 섞인 소변 또는 정액. 이건 절대 넘기면 안 되는 탑원 위험 신호. 허리, 엉덩이, 골반 통증이 이 주 이상 지속. 근육통이 아니면 암전이 가능성까지 고려해야 함.
발기력 저하가 갑자기 심해졌다. 혈류의 문제인지 신경 영향인지 확인해야 해요. 전립선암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실전 가이드. 첫 번째, 식습관. 전립선암은 특히 식단 영향이 크다. 줄여야 할 음식. 붉은 고기, 돼지, 소고기, 기름 많은 부위. 튀긴 음식. 유제품 과다 섭취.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설탕단 음료. 이 조합은 전립선암 위험을 두세 배 올립니다. 반드시 늘려야 할 음식. 과학적으로 전립선 보호 효과 있는 식품들. 토마토 라이코펜, 브로콜리 설포라판, 등푸른 생선 오메가쓰리, 녹차 카테킨, 양파 마늘 항염. 실제 연구에서 토마토, 브로콜리 등 푸른 생선 조합이 전립선암 진행을 늦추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있어요. 두 번째, 운동. 삼십 분만 걸어도 전립선 건강이 달라진다. 전립선은 혈액순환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 부족, 골반 혈류 정체, 전립선 기능 저하. 특히 걷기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하루 삼십 분 걷기. 일주일 오 일. 속도는 숨이 약간 찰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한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자전거는 전립선 압박 때문에 너무 오래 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많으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호르몬 불균형이 생깁니다. 전립선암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어요. 매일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체중 관리. 복부 비만은 전립선암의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배가 나온 남성들은 골반 혈류가 막혀 전립선에 직접적으로 악영향을 줍니다. 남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잘못된 오해 다섯 가지. 소변 문제는 나이 때문이야. 아니에요. 암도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나는 아프지 않으니까 괜찮아. 전립선암은 초기에는 절대 아프지 않습니다. 검사하면 암 진단받을까봐 무서워서 진단이 늦으면 더 무섭습니다. 약 먹으면 언젠가 좋아지겠지. 비대증은 좋아지지만 암은 악화됩니다. 피에스에이 정상인데 검사 더 해야 돼? 정상이어도 암이 있는 경우가 있으므로 의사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가족이 챙겨줘야 하는 부분. 전립선암은 남성분들이 부끄러워하거나 은근슬쩍 증상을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해요. 남편 아버지의 소변 패턴 변화 살피기, 야간뇨 여부 체크, 허리 통증 호전 여부, 정기검진 예약 챙겨주기, 병원 가기 주저하면 함께 동행하기. 전립선암은 가족이 지켜주는 병입니다. 재발을 막는 법. 전립선암은 치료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가 필수입니다. 피에스에이 정기 추적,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체중 복부 비만 관리, 비타민 디 유지 야외 활동 이삼십 분, 음주 줄이기. 이 여섯 가지를 지키면 암의 재발 가능성을 상당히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결론, 조기 발견이 생명을 바꿉니다. 여러분, 전립선암은 무섭지만 그만큼 예방과 조기 발견이 확실하게 효과 있는 암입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 가능합니다. 늦게 발견하면 단순 치료가 아니라 삶의 질 전체가 달라지는 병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초기 다섯 가지 경고 신호, 그리고 피에스에이 검사, 이 두 가지만 기억해도 당신의 건강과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백세손녀딸래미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